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지금 한동훈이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아, 도화선에 불을 붙인 놈이죠. 아, 쉽게 말하면 시한폭탄에 불을 붙인 놈이 바로 한동훈입니다. 이자가 이제 또 뭐 책을 써갖고 나오겠다고 하면서 또 지금 특히 좌파 비슷하게 말이죠. 책을 내는 출판사도 그렇고 책 제목도 그렇고 여러 가지 시기도 그렇고 정말로 참 사악한 놈이다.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역대급 배신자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유승민? 큰 저걸 저리 가라다. 아, 조직 지혈이다. 아마 대한민국 역사상에서 저런 배신자는 없, 없지 않았느냐. 지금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보통 이제 배신을 때린다고 하더라도 무슨 자기에게 큰, 아, 뭐 불이익을 줬다든가 내지는 뭐 부모의 원수라든가 하여튼 뭐가 원한이 있을 때 그때 이제 배신을 때리지, 아무런 원한도 없는데 자기를 위해서 잘해줬는데 그런데 배신을 때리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럼 한동훈은 생각해 봅시다. 뭐 때문에 배신을 때렸죠? 한동훈은 그 수사팀에서 말이죠. 그 적폐수사, 이것도 박영수가 특검이었고 그 특검 박영수가 누구를 부른 겁니까? 윤석열을 부른 거잖아요. 수사팀장으로. 근데 윤석열이가 한동훈을 수사팀에 넣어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거기서 약간 각광받은 거 아니에요. 자, 그런 다음에 한동훈이가 뭘 했습니까? 아무것도 한 게 없죠. 윤석열이 막 문재인하고 맞서 싸울 때 한동훈이 한 거 없어요. 그 문재인하고 그렇게 맞서 싸워가지고 어쨌든 어, 검찰총장을 이제 그만두고 국민들의 선택을 받아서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이 되는 과정에서 한동훈이 뭐 한 거 있나요? 아니에요. 한동훈 옷도 안 벗었어요. 옷도 안 벗고 어디가 있었냐면은 아주 편한 자리, 뭐 좌천이라고 하지만 좌천도 아니야. 그 사법연수원 부원장이라고 하는 자리가 있었어요. 놀고 먹는 자리야, 그 자리는 진짜로. 근데 그때 윤석열이는 온갖 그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 다음에 또 나와서도 대통령 되기 위해서 경선하고 본선하는 게 쉽습니까? 초인적인 거예요. 잠도 못 자가면서 진짜로 그 죽느냐 사느냐 그게 대통령 선거 아닙니까? 한동훈이 뭐 했습니까? 한동훈이 옆에 와서 도와준 적 있나요? 없어요. 공무원 신분이라 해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럼 지가 진짜로 윤석열 대통령을 위하면 옷 벗고 나와서 도와줘야 될 거 아니에요. 옷 벗고 나왔습니까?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참 윤석열 대통령도 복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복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아니 저런 놈을 갖다가 진짜로 무슨 윤석열이 일방적으로 수사팀에 넣어준 거고, 윤석열이 또 중앙지검장 할 때, 윤석열이 검찰총장 할 때 한동훈을 예뻐해가지고 이런 자리 좋은 자리를 시킨 거지, 한동훈이 덕본 거 있어요? 근데 한동훈이는 뭐 지가 수사 열심히 해가지고서 윤, 윤 대통령이 뭐 그때 검찰 뭐 총장 할 때도 뭐 좀 빛난 거지, 이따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도대체가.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그냥 한동훈이를 예뻐해가지고서 계속 뭘 시켜준 거예요.
그러다가 법무장관까지 시켰어요. 근데 법무장관만 시켰습니까? 법무장관이 장관 중에서도 좋은 거예요. 그게 상당히. 근데 법무장관 그 실에다가 뭘 줬어요? 인사검증 기능을 거기다 줬잖아요. 나는 이것이 큰 패착이라고 생각해요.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미워하면 엄청 누군가를 미워하고 또 예뻐하면 누군가를 엄청 예뻐하고 이게 좀 그런 게 심하대요. 근데 그거는 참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인사하는데 크게 실패를 한 거죠. 그것 때문에. 자, 그래가지고 아니 민정수석실을 없애고 민정수석 기능을 법무부 장관한테 줬잖아요. 나는 민정수석실을 없앤 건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민정수석실을 없앤 이유를 지금 보니까 이 한동훈이가 지가 법무장관 하면서 민정수석까지 겸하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준 게 아니라 한동훈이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사바사바 해가지고 지가 그 법무부 장관 하면서 그 기능을 할 테니까 참, 그러니까 그 인사검증 기능이라는 게 뭐예요? 결국 거기서 인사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누구 추천했는데 어, 그 사람 안 돼요? 그럼 아웃되고, 누구 추천했는데 그 사람 돼요? 그러면 결국은 인사가 누가 하는 것과 똑같아요. 형식상은 대통령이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한동훈이 찍는 사람, 한동훈이 통과시키는 사람은 되고 한동훈한테 걸린 사람은 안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게. 그러니까 한동훈이 찍은 오동훈이가 공수처장이 되는 거잖아요. 한동훈이 찍은 놈들이 전부 다 검찰의 요직을 차지하는 거잖아요. 심지어 국정원까지도. 그래서 아 지금 보좌관 얘기 나오는 거 아닙니까? 홍장원 보좌관이 한동훈의 어떤 그, 그 뭐 고등학교 무슨 관계가 있다 이런 얘기 나오는 거 아니에요. 홍장원 보좌관마저도 이 옮겨서 갔다는 놈 말이죠. 그러니까 곳곳에 한동훈 라인을 심어 놓은 거야, 쉽게 말하면. 그랬기 때문에 제가 저렇게 날뛴 거예요. 그걸 믿고서. 아니 어떻게 다이다이로 대통령 권력에 붙습니까? 그게 지가 전부 다 심어놓고 나서 쉽게 말하면 윤석열은 허수아비다. 다 내 사실은 직할에 있다. 이런 거가 됐던 거죠. 그래서 다이다이로 붙으려고 했고 심지어 어떻게 그랬어요? 윤석열 대통령 계엄하니까 이 비상계엄을 내란이라 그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물러나라. 탄핵도 아니야. 그냥 물러나라. 하야하라. 그냥 하야하라. 이월 달에 중에 바로 하야하라. 나하고 한덕수하고 둘이 하겠다. 한덕수가 국무총리, 너는 바지사장하고 내가 국정을 운영하겠다. 이게 무슨 말이야. 지가 무슨 무슨 그 권한으로 지가 국정을 운영해요. 그 얘기가 뭐냐면 완전히 이게 간이 배 밖으로 나온 거지. 아, 내가 법무장관하고 내가 인사검증까지 했는데 사실상 내가 윤석열 대통령 있을 때에도 내가 권력 내가 휘둘렀어? 아, 근데 윤석열 뭐 저거 뭐 별거 아닌데 저 빠지고, 아, 내가 할게. 자, 그래서 이런 놈인데 이번에 보니까 홍장원하고 뭐 지금 다 엮여가지고 지금 뭐, 아, 한동훈의 난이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신평 교수가 한동훈에 대해서 오늘 또 깠네요. 키워준 윤 배신, 탄핵 구속의 방아쇠 당겨. 뭐 다 아는 얘기지만 어쨌든 또 이렇게 한동훈의 이 배신을 갖다가 국민들한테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거죠.
돌아온 한동훈에 일침을 가한 겁니다. 한동훈이 돌아온다니까. 너는 돌아오면 안 돼. 응? 돌아오면 대가리에 정말로 돌 맞는다 이 말이에요. 평생 대권 낭인으로 떠들 것 맞아요. 한동훈이 끝났어요. 쟤는 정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뭘 돌아온다는 거야. 지금 유승민도 안 되는데 쟤는 낭인이야 낭인. 쟤는요 모르겠어. 지금 이재명이가 뭐 손을 내민다는 얘기도 있는데 이재명한테 한번 가봐. 가가지고서 한번 이재명한테 아, 이용당하고 완전히 철저히 짓밟혀봐 한번. 한동훈이가 지금 어, 책을 썼다 뭐 그래요. 그리고 정계복귀를 하겠다 그러는데 아, 신평 변호사가 이 한동훈을 향해서 그야말로 저격글을 페이스북에다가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동훈이는 정치 경력이 너무나 짧다. 응? 그 짧은 정치 경력 동안에 엄청난 적을 만들었다. 그렇죠. 한동훈보다 적이 더 많은 사람 없어요. 한동훈은 기본이 안 된 놈이야. 그렇기 때문에 적이 그냥 도처에 깔려 있는 거야. 그를 정치적으로 키워준 윤 대통령에 대한 단순한 배신에 그치지 않고, 이건 단순 배신이 아니야. 보수 진영 전체를 괴멸의 위기로 몰아넣었다. 그렇죠. 이게 보수를 갖다 괴멸시킨 거예요, 그냥. 그리고 윤 대통령을 구속시키는데도 이자가 가장 큰 역할을 했다. 가만히 보니까 오동훈하고 다 연결이 돼 있네. 그 얘기야. 오동훈이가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불법으로 구금시킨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검찰에서 박세현이라는 자도 있고 심우정이라는 자도 다 이게 한동훈하고 라인이네. 그래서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시키는데도 한동훈이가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아니냐. 지금 신평 변호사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 변호사는 한동훈이가 대선 후보에게 필요한 지역 기반의 국민 지지를 갖추지 못했다. 지역 기반도 없고 국민 지지도 없고 대선 나올 때 뭘 갖고 나오느냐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건 미리 내가 얘기한 거와 똑같아. 저는 한동훈 사업 불가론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한동훈은 지금 영남 특히 보수의 본산이라고 하는 티케이 지역 주민들에게 완전히 배신자로 찍혀 있고, 음? 지금 티케이 사람들이 한동훈한테 원한까지 갖고 있다는 거예요. 원한. 그리고 지금 한동훈의 정치적인 어떤 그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다 윤 대통령에서 빌려온 것인데 결국 윤 대통령의 지지가 사라졌기 때문에 한동훈에 대한 지지는 물거품처럼 사라졌다. 지금 유승민이도 심지어 배신자라고 찍혀가지고 성공을 못하는데 한동훈은 이거는 뭐 유승민 정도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 못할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한동훈이가 뭐 대선 후보자가 되기 위해서 노-, 열심히 노력하겠지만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요행수를 기다리면서 정치한다고 해봤자 정치 낭인에 불과하다. 어둡고 거친 그런 들판을 혼자 걸어가는 그런 신세가 될 것이고 결국은 패배하게 될 것이다. 정치 낭인으로 떠돌다가 비참한 어떤 그런, 어, 결말을 맞이할 것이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한동훈이 정치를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한동훈은 정치 생각을 여기서 바로 접는 것이 낫지 않겠나, 뭐 그런 얘기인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동훈이는 사실은 뭐 저는 입에 담고 싶지 않아요. 별로 그렇게 위협적이지도 않고, 아, 입에 담을 필요도 없는 놈인데, 하지만 어쨌든 간에 또 오동훈이 얘기가 나오니까 사실 오동훈이가 윤석열 대통령을 불법 구금한 데는 이 한동훈의 지금 그림자가 거기에 깔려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 한동훈을 다시 한번 짓밟아 보내야 되겠죠. 아, 신평 교수도 그렇게 지금 한동훈에 대해서는 너는 정치 낭인이야, 아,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십니까? 많은 댓글로 어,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